EUD 신 터렛 디펜스 2.8 버전, 이걸 솔플 4배속으로 클리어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바로 가볼게요. 그렇게 바쁜 게임은 아니니까 차근차근 하면 됩니다. 여기다가 터렛을 여기다 짓게요. 처음에 15미네랄 주는데 1원짜리 15개 지으면 돼요. 겹쳐서 길을 만들어가지고 하는 방법도 있는데 이렇게 겹쳐 짓는 게 편합니다. 옛날에는 그 리마스터가 나온 지 얼마 안 됐을 때 Unlimiter라고 해가지고 투사체 제한을 푸는 EUD 기술이 있었는데 블리자드에서 막아놓는 바람에 이 맵이 고장이 되게 심했었어요. 고장나가지고 못 깨는 그런 맵이었는데, 그래서 그때도 결국 솔플로 깨긴 했거든요. 근데 그거랑 조금 다른 방법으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이렇게 계속 여기다 겹쳐 지어주고, 그리고서 시민 3마리 나오면은 고스트 뽑아주고요. 5라운드까지 고스트 하나만 뽑고 모든 돈을 터렛을 다 지어야 되고요. 그리고 5라운드를 끝난 이 돈도 터렛을 다 지어야 돼요. 첫 번째 보스가 특징이 뭐냐면 무한 체력, 체력이 5잖아요. 이 5의 체력이 24분의 1초 간격으로 계속 회복을 해요. 이거 어떻게 잡느냐? 네, 락다운 해주고 고스트로도 때려줘요. 이게 아다리가 딱 맞아가지고 5가 까져야 되는데, 네, 이러면 리방. 헤이! 아유, 잘 쌌고요. 이번엔 잡을까요? 똑같이 지었거든요, 아까랑. 아, 잡히죠? 이게 잡히면 요게 시민이 15개가 생기거든요. 이 15개로 probe를 사주면 됩니다. probe를 사주면 자원을 계속 캘 수가 있어요. 가스를 캐면은 이 가스를 일정량을 모으면은 이게 미네랄로 바뀐단 말이에요. 그러면 무한 미네랄을 이제 벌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야마토 터렛을 여기에다 지어줍니다. 아, 이거 한방 터렛 지었네? 잘못 지었고요. 한방 터렛은 데미지가 세고 야마토 터렛은 공격 범위가 넓은데, 어차피 나중 되면 애들이 방어력이 200, 222, 250 이런 애들이 안 뚫려요. 방어력을 실제로 뚫고 저기에 데미지를 넣는 게 거의 불가능해서 애들이 투사체가 두 발이거든요. 그래가지고 250을 만드는 게 아니라 500을 만들어야 돼요, 뚫으려면. 그래서 그냥 약간 물량으로 쇼부를 본다, 물량이랑 마법 유닛으로 잡아낸다, 약간 그런 느낌으로 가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보스는 가디언인데, 이 가디언은 Defiler 하나, Maelstrom을 쓸 수 있는 Dark Archon 하나. 자, 출발해볼게요. 오케이, 잡았고요. Plague가 피를 잘 빼줘가지고 잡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자, 이제 보스 잡고 또 시민 받은 걸로 probe 하나 더 파밍 속도를 빨리 늘려주도록 하죠. 가스 probe는 한 4마리가 가장 효율적이고 5마리까지 해도 괜찮아요. 그리고 이 probe를 돈을 주고 살 수도 있습니다. 혹시 뭐 시간이 많으신 분들은 뭐 목욕을 하고 온다거나 똥 한번 싸고, 여기다가 이제 Ensnare turret 구할게요.
그리고 이번 보스는 dropship인데, dropship은 주변의 유닛을 뺏어가요. 예를 들면은 뭐 요만큼이 뺏겨요. 유닛이 내 타워가 아니게 돼. 그러면 내 거랑 막 맞짱을 뜨겠죠? 그래가지고 여기 있는 건 부셔지고 내 건 살아남고 약간 그런 느낌으로 되는데, 어쨌든 뭐 락다운 쓰고 하면은 잡을 수는 있을 겁니다. 아이씨, 아이씨, 아이 너무 빨라가지고. 어이 잡았다. 야, 못 잡을 뻔했네. <laughs> Plague 허공에 뿌리고 씨부럴. 야, Ensnare 타워를 좀 지었어야 되네. 좀 안일했죠 방금도? Ensnare 타워를 미리 지어놓을게요. 이번 보스는 Maelstrom 안 걸리고 락다운도 안 걸려가지고 제자리에 세워놓을 수가 없어가지고 한 번에 확 하고 잡아버려야 되는데, 요 정도 라인에다가 야마토를 좀 지어서 쉴드를 닳게 해놔야 될 것 같아서 앞에서. 자, 한번 가볼까요? 구할게요. 못 잡을 것 같은데. 와우! <laughs> 기가 막혔죠? 후! 그러면 이번 보스는 Overlord고 무한 쉴드 220의 쉴드를 가지고 있는데 이게 무한 쉴드다. 그냥 뚫릴 거예요 아마. 파도 겹쳐놔가지고 동시에 때리면은 어쨌든 뚫려요.
슈부얼님 추천 감사합니다.
저것도 쉴드도. 방어력이라고 생각하는 거랑 좀 개념이 달라요. 일단은 그래도 다크아칸을 이 정도는 준비를 해놓죠. 이제 그냥 계속 go하면은 끝날 것 같은데? 이게 탱크가 나오는 스테이지가 있는데 이 다음 스테이지 이거 잡고 히드라 잡고 다음 스테이지가 탱크가 나오는데 탱크가 안 움직여요. 좀 귀찮거든요. 그래서 미리 좀 지어 놓을게요. 이따가. 안 움직이죠? 안 움직여요. 이게 오른쪽에 있는 게 이제 강제 이동 버튼인데 이거 해도 안 움직입니다. 그나마 이게 야마토가 시즈보다 사거리가 길어서 그렇지, 만약에 이 시즈보다 사거리가 긴 타워가 없었으면은 못 잡을 수도 있어요 이거. 아우 귀찮아. <laughs> 아이씨. 아이씨. 이제 파이널 보스네. 야, 이거 하나 하려고 지금. 자, 파이널 보스입니다. Let's go. 사정거리가 무한이고 한 방이다. 아마 안 걸릴 것 같은데? 아, 걸리네? <laughs> 이런 거 필요 없었죠? 네, 이렇게 깨면 됩니다. 저 마지막에 시즈 탱크 라운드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 말고는 그냥 스무스하게 진행해도 터렛 겹쳐짓기만 해도 가능합니다. 업글을 실제로 많이 안 했어요. 23업으로 클리어 가능. 고생하셨습니다. GG.